네이버 밴드 운영으로 고객 DB 쌓는 방법. 요즘 이런 질문 정말 자주 듣습니다. 밴드로 고객 명단을 모을 수 있나요? 결론부터 말할게요. 가능합니다. 단, 이벤트형이 아니라 관계형 DB로 쌓아야 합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단순 참여가 아니라 신뢰 기반으로 정보를 주고받는 구조를 만들어야 한다는 거예요. 1. 첫 번째 밴드 가입 질문, DB 수집의 시작. 가장 쉬운 방법은 밴드 가입 질문 기능이에요. 어디서 오셨나요? 관심 있는 서비스는? 이렇게 질문 23개만 잘 만들어두면 가입할 때 이미 고객 데이터가 쌓입니다. 제 생각엔 이 기능이 밴드 운영자들이 가장 과소평가하는 DB 포인트예요. 정리만 잘하면 CRM tool 부럽지 않습니다. 이 두 번째 밴드 게시글을 활용한 자발적 입력 유도. 두 번째는 참여형 게시글을 통한 자연스러운 정보 수집이에요. 예를 들어 무료 자료 필요하신 분은 댓글에 이메일 남겨주세요. 신규 프로그램 안내 받으실 분은 이 폼 작성해주세요. 이건 단순 모집이 아니라 자발적 고객 데이터 입력을 유도하는 방식이에요. 자연스럽게 참여하면서 거부감 없이 DB가 쌓입니다. 3. 세 번째 밴드 채팅과 공지로 관리 체계화. 마지막은 밴드 채팅방 공지 관리법입니다. 채팅방에서는 핵심 공지를 고정해두고 공지에는 링크나 폼을 넣어 고객 정보를 업데이트할 수 있는 루트를 유지하세요. 이게 쌓이면 관심도 높은 잠재 고객 리스트가 완성됩니다. 결국 밴드 운영은 관계 기반 DB 마케팅이에요. 밴드는 단순 커뮤니티가 아닙니다. 운영 방식만 바꾸면 고객 데이터 자산으로 전환돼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밴드 회원을 매출 고객으로 바꾸는 법 영상도 꼭 보세요. 실제 DB 활용 사례를 정리해뒀습니다.